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백성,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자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특징은 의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방법을 따라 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두 번째 특징은 평강입니다. 성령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우리가 누리는 평강도 깊어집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세 번째 특징은 기쁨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누리는 기쁨은 세상의 감각적이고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소망에 근거한 기쁨입니다. 우리 인생에 성령님이 운행하시면 만족과 소망이 넘치는 인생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